모솔들이 이성에게 할 법한 판타지, 착각들이 있거든요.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어둠이란 말이야, 이 연애라는 게 모솔분들한테는. 어디서 영상 보고 막 이론 보고 덤벼들다가 다 조털리고 오거든요. 그럼 연애 관련 영상, 자료들이 잘못된 건가? 물론 잘못된 정보도 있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관점의 차이지 연애 유튜버 분들이나 연애 관련 지식들이 잘못됐다고는 생각 안 해요. 크게. 교과서가 잘못이 없어. 실전 경험이 부족하니까 이런 대로 해도 안 되는 거거든요. 모솔분들이 아니 왜 배운 대로 했는데 안 되지? 이렇게 계속 정보만 찾고 자빠져 있거든. 그 연애 관련 정보가 틀린 게 아닐 수 있는데 계속 방법이 잘못됐다 생각하고 계속 이론만 찾아다녀. 그러면서 이제 시간을 허비하는 경우가 허다하거든요. 그래서 지극히 아주 낮은 단계에 당연히 알고 가시면 좋은 이론을 위한 이론을 이리 모솔분들의 착각을 박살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그냥 외우시면 편합니다. 제일 심한 거, 외모 안 보는 남자 여자 없음. 이거 많이 하지? 뭐 이제 입 아픈데 이걸 강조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털까? 이거 누가 몰라? 님들 알면서도 속으로 에이 그래 세상 어딘가에 이런 나의 모습을 좋아해 줄 사람이, 이 헛된 희망을 못 놓아. 그래서 자기관리 안 하고 외모 그대로 방치한 상태로 사막에서 바늘 찾고 자빠져 있거든. 이 악순환이 계속되는 거야, 모솔들한테. 이 모솔들이 착각하는 경로를 내가 알거든요. 연애가 뒤지게 하고 싶겠지. 막 유튜브 정보 이런 거 막 찾아봐. 어, 여자한테 카톡 잘하는 법 이런 거. 어, 거기서 막 주로 하는 말들 있잖아. 그 사람들이 뭐 원하는 것을 알아내고 말로 무슨 이끌어낸다. 남자다움을 잘 어필해서 그녀를 리드해야 된다. 남자가 뭐 들어올 수 있게 비집을 틈을 여자가 줘야 된다. 뭐 이런 당연한 말들. 모솔들이 이걸 따라하거든. 막 남자분들은 막 남자답게 막 리드도 해보고, 막 여성분들은 안 취했는데 막 취한 척 해보고 막 한단 말이야. 다 개박살나고 와. 이게 방법이 틀렸을까? 아니란 말이야. 유머 감각을 키우는 게 나음. 그 유머 감각을 이론으로 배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문제는 이 모솔들이 보는 연애 이론들은 외모가 남자, 여자로 보일 정도로 갖춰져 있다는 걸 전제로 말해주는 거야. 왜 외모 중요하다고 다른 데서 말 안 하는 거죠? 대부분 연애 관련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연애 경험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우리 같은 사람들하고 다르게 이분들에게는 이 이성으로 보일 만한 외모는 언급할 가치가 없는 거야. 당연한 거야. 이걸 배제하고 연애를 논할 생각조차 없는 겁니다. 미분적분 가르치는 곳에서 덧셈 뺄셈을 강조하면서 안 가르쳐주잖아. 그런 느낌이라고. 연애 유튜버 그분들은 그 사람의 외모보다는 뭐 전체적인 느낌, 나에 대해 얼마나 진심으로 다가오나 이게 중요하다라는 워딩을 썼다고 칩시다. 이게 맞는 말이거든. 기본 전제가 남자 여자로 보일 외모가 됐을 때야. 이것도 보통 일반인은 이렇게 생각한다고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일반인 눈에서 보는 거야. 우리 같은 찐따들 눈에서 안 보는 거야. 애초에 이 일반인의 수준에서는 이 남자가 더 잘생겨야 된다, 이 여자가 더 예뻐야 된다, 이게 의미가 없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말하는 거야. 외모가 다가 아니다라고. 이 사람의 성격, 취향을 보는 게 이제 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외모는 패스했는데 굳이 더 돌아가서 외모를 따질 필요가 없잖아. 그러니까 외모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는 거야. 그런데 외모는 중요해. 어느 적정선까지는.
문제는 모쏠이 이 외모에서 다 탈락하는 거야. 근데 주위에선 외모보다는 느낌, 성격, 또 상대한테 물어보면 아, 저는 외모보다 다른 게 더 중요해요. 이 말 듣고 뭐가 이제 맞는지 헷갈릴 거야. 여자들은 뭐 외모 안 본다 이러고 연애 유튜버들도 연애보다 뭐 느낌이 중요하다 하는데 옆집 동생 이 새끼는 외모로 존나 맨날 불빠따나 치고 있고 이 말 누가 맞는 거야? 다 맞는 말입니다. 모쏠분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외모 중요합니다. 당신이 남자 여자로 보이는 선까지 갈 때까지는 엄청 중요해요. 무조건 일 순위야. 정상 체중에 피부 적당히 깨끗하고 옷과 헤어 깔끔하고 단정하게 입은 순간부터는 성격, 취향, 능력 등등등 그런 걸 보는 거야. 그리고 두 번째,
저 쳐다봤는데 이거 호감 아닌가요?
자, 동아리나 학교에서 저랑 눈 마주치는데 호감인가요? 뭐 이런 거거든. 존나 많아 내 방에. 내가 확실하게 말해줄게. 관심일 수도 있지. 당신 얼굴이 예쁘고 잘생겼다면. 근데 아니잖아. 그리고 만약 진짜 외모가 괜찮은 거면 그 여자 남자가 쳐다만 봤을까? 무조건 번호를 가져가지. 그리고 만나려고 했겠지. 이 양반들아! 뭔 쳐다만 보면 오 대 생각하고 자빠졌어. 아니 뭐 대부분 모쏠들이 많이 착각하는 거긴 한데 저는 장담하는데 본인이 먼저 그 사람을 쳐다봐서 그 사람이 의식되니까 쳐다본 확률이 높아요. 이렇게 딱 보니까 여자가 어, 뭐지 이상한 시선하고 쳐다본 거야. 상대방 입장에서 신경 쓰이겠지. 왜 쳐다보지? 하고 이제 님 눈을 바라보는 거야. 그럼 이제 모쏠들은 어? 저 사람이 나를 보네? 관심? 에휴, 일반인들은 지금 내가 무슨 소리 하는지 좀 잘 모를 거야. 아니 세상에 어떻게 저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지? 근데 이게 제 방 주요 고객층들입니다. 그냥 외우세요, 모쏠분들. 사람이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면 한쪽에서 반드시 어떤 경로든 일 대일 만남을 유도합니다. 반드시 일어납니다. 공식이야. 이게 없으면 그 어떤 행동도 호감이라고 생각 안 하시는 게 편해요. 좀 극단적이긴 한데 모쏠들은 좀 확실히 가이드를 해줘야 돼. 내가 여기서 앞에 뭐 아닐 수도 있고 관심일 수도 있어요 라고 붙이는 게 원래는 맞아요. 모쏠 찐따한테 이렇게 말하면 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쳐다봤으니 관심일 수 있다라고 아니라고 강력하게 말하는 거야.
내 경우는 예외가 아닌가?
그러니까 만남으로 일 대일로 안 이어지면 호감 아니야. 그냥 외우세요. 여자는 어장친다. 모쏠들도 운이 좀 따라줘서 특히 남성분들이 여자랑 몇 번 만나면 과몰입을 해. 이미 벌써 머릿속에 오 대째 가문을 이어가고 있단 말이야. 그러다가 두세 번 만났는데 어느 날 갑자기 웬 어떤 양아치랑 연애하고 있어. 모쏠들 생각,
여자가 나를 가지고 놀았어. 이거 어장이구나.
당신 착각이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여왕벌 느낌을 즐기고 남자를 의도적으로 가지고 노는 여성분이 있어요. 없진 않아. 그런데 여기 계신 옆집님들은 죄송한데 이런 여자 만나본 적 없을 겁니다. 만약 남자가 진짜 잘생겼어. 근데 이 남자 인성이 박살이 나서 여자가 막 나한테 매달리고 막 이런 걸 즐겨. 근데 이 남자가 뚱뚱하고 못생긴 여자한테 이래봤자 희열을 느낄까? 아니 당연히 외모로 만족되는 여자들을 가지고 놀겠죠. 어? 자, 성별 체인지 해봅시다. 여러분들 거울 보세요. 여자 입장에서 가지고 놀고 싶지 않겠죠? 예, 뭐 여기까지 말할게요. 어, 모쏠 여러분들을 지나왔던 여자들의 시점으로 내가 얘기를 해줄게요. 일단 막 여자한테 막 껄떡대는 막 남자가 몇 명 있어. 그리고 막 여자가 의도한 건 아니야. 예쁜 걸 어떻게 해. 여자 입장에서 한 번에 한 명만 연락해야 함? 이건 아니잖아 솔직히. 명목상 남자들은 뭐 친분이고 뭐 핑계를 대고 만나자고 할 거란 말이야. 뭐 과제 같이 하자 이런 걸로. 그런 단계에서 여자가 당신만 보고 나 지금 연락하는 남자 있어 라고 안 이런다고. 이럴 필요도 없고.
저는 고백했는데 좋아하는 남자, 연락하는 남자가 있다고 받아봤는데요.
넌 이제 탈락됐으니까 꺼져라 이 말입니다. 세 명의 남자가 막 카톡이 막 오고 있는 상태야. 당신 포함해서. 외모로는 그냥 뭐 좀 순위가 있긴 한데 그래도 좀 알아가 보고 싶어. 모쏠들 입장에서 이걸 어장이라고 생각하겠죠. 근데 어장 아니야. 당신들 상상해서 만들어낸 어장이야. 그리고 여자 입장에서 딱 님을 만났는데 뭔가 애매해. 처음 그냥 얼핏 봤을 때는 외모 그냥 뭐 괜찮나 싶었는데 자세히 보니까 뭔가 꾸미는 것도 어설프고 나한테 막 잘해주려고 뭐 하는 것 같은데 하나도 매력이 안 느껴져. 별로 기대고 싶지도 않아. 말도 어버버하고. 아, 얘는 그냥 지인으로 두자. 낙인을 찍는 거야. 물론 님은 어필이 되고 있다고 믿고 있겠죠. 아, 그러다가 딱 세 번째 남자를 만났는데 존나 딱 봐도 여자를 잘 알아. 리드하고 막 위트도 하고 막 고백도 딱 받아보니까 이제 여자 머릿속에 아, 됐다. 얘로 그냥 결정하자. 다 꺼져. 님 같은 건 다 까버리고 이제 인스타랑 그 삼 번 남자랑 이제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게 여자 시점이야. 이걸 보고 모쏠은
저 여자는 날 가지고 놀았어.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냥 남자들이 오길래 거기서 그냥 가장 괜찮은 남자 골라서 연애한 거야. 님들을 가지고 놀고 뭐 나쁜 마음을 품고 그런 게 아니라니까. 그런 쌍년들보다는 정상적인 여자가 더 많아요. 사실 제가 찐따 모쏠일 시절에 다 해봤던 생각들이거든요. 착각해봤고, 예, 지나고 보고 경험을 하다 보니 뭐 연애나 인생이나 생각보다 내가 피해망상에 절여 있었을 때보다 현실은 복잡지 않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단순한 거였어. 매력이 있으면 이성 만날 수 있고 연애할 수 있는 거고 매력 없으면 안 되는 거야. 모쏠 여러분들도 이제 연애 시장에 들어가기 전에 이걸 기초로 삼아서 뭐 다른 연애 영상 보고 이제 인사이트를 늘려가면서 자기관리하면서 연애에 성공하시길 바랄게요.